당신의 양심은 무엇을 말하는가? 반드시 당신 자신이 되라. 용감하게 자신을 믿으라. 당신의 영혼에 깃들어 있는 영웅을 외면하지 말라. 당신이 갈망하는 삶의 최고봉을 거룩한 곳으로 응시하라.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을지라도 자신을 존경하라. 거기에 상황을 바꿀 힘이 있다. 자신을 하찮은 사람으로 깎아내리지 말라. 훌륭한 인생을 만드는 시작은 자신을 존경하는 것이다. 생각은 감정의 그림자다. 더 어둡고 더 공허하고 더 단순하다. 모든 신뢰, 모든 양심, 모든 진실의 근거는 감정에 있다. 마음을 붙들어야 한다. 마음을 놓치면 머리도 놓친다. 삶은 고통이다. 생존이란 그 고통 안에서 의미를 찾는 것이다. 고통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정신을 해방시켜 줄 것이다. 이 고통만이 우리를 가장 심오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렇게 나는 어둠 속에 있었다. 그러나 세 걸음을 내딛고서 천국을 발견했다. 첫 걸음은 좋은 생각이었고, 두 번째는 좋은 말이었고, 세 번째는 좋은 행동이었다. 미덕을 실천하면 당신의 영혼이 건강해질 것이다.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면 당신의 영혼이 생기를 띨 것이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한 사람이라도 좋으니 그를 기쁘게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보라. 우리는 진정한 자아를 찾기 위해 누군가를 원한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한다. 그러나 친구에게 다가설 때 그를 넘어서지는 말아야 한다. 친구 안에 있는 적을 존중해야 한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에 대해 전혀 말하지 않는 것은 가장 세련된 형태의 위선이다. 반대로 자신에 대해 너무 많이 말하는 것은 자신을 숨기는 기술이다. 사랑하고 있을 때 사람들은 훨씬 더 잘 견뎌낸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것을 감내하기 때문이다. 반대로 성적 탐닉은 사랑을 과다 성장시킨다. 그로 인해 사랑의 뿌리는 약해지고 결국엔 쓰러진다. 좋은 친구를 가진 사람이면 좋은 아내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행복한 결혼이란 우정의 능력에 달렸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결혼 생활이 불행하면 사랑의 결핍이 아니라 우정의 결핍 때문임을 알아야 한다. 결혼을 앞두고 다음과 같이 질문하라. 이 사람과 늙어서까지 대화를 잘 할 수 있을까? 다른 모든 질문은 부차적인 것이다. 진실이란 무엇인가? 합의된 거짓이다. 사람들은 때로는 실체적 진실을 알고 싶어 하지 않는다. 환상이 깨질 것이 두렵기 때문이다. 그러나 진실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천국에서는 물론이고 현생에서도 반드시 보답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더 높이 날수록 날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작아 보인다. 그러나 날고자 하는 자는 먼저 서고 걷고 달리고 춤추는 법을 배워야 한다. 나는 법을 단번에 배울 수는 없다.
낙오에 슬퍼하지 말고 사랑에 얽매이지 말고 오직 삶에 충실하라. 배우고 지식을 쌓고 그것을 교양이나 지혜로 확장시켜 나가라. 그런 사람에게 삶은 지겨울 틈이 없을 것이다.